안녕하세요, 준혁이에요. 날이 추워져서 부산도 한 자릿수 온도에 들어선 거 있죠? 두꺼운 외투 꼭 챙겨 입고 돌아다니세요. 부산이 한 자릿수 온도가 된 만큼 위에는 더 추워졌겠네요. 경기도에는 첫눈이 내렸다는 거 있죠? 부산에는 언제쯤 첫눈이 올까요? 부산에도 첫눈이 빨리 내렸으면 좋겠네요. 리니지2m 오픈 날짜가 칠 일 앞으로 다가온 건 다들 알고 있으시죠? 다들 미리미리 준비들은 잘하고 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네요. 운동도 미리 해두시고 잠도 미리 자두시고 다른 게임하는 것도 미리들 마무리 해두세요. 십일월 이십오일 낮 열두 시부터 사전 다운로드 진행한다고 하니 미리들 받아놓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리니지 투엠 준비하시는 형님들이라면 퍼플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퍼플은 엔씨에서 리니지 투엠과 같이 내놓은 신규 게임 플랫폼인데요. 엘디 플레이어와 비슷하지만 엔씨에서 개발한 게임들을 플레이하기에는 더욱 최적화돼 있다고 하네요. 우선 기능들을 살펴보면 먼저 퍼플은 포케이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리니지 투엠의 그래픽을 조금 더 실감나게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커뮤니케이션 기능들이에요. 우선 기본으로 혈맹 채팅방이 지원되며 원하는 오픈 채팅방도 개설이 가능하다는 거 있죠? 또한 게임 연동 채팅으로 접속하지 않은 플레이어와 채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커뮤니케이션 기능의 마지막 기능으로는 보이스톡 기능이에요. 하지만 디스코드의 보탄봇 기능 때문에 디스코드의 대체제로 사용이 될지 여부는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이에요. 별도의 앱 설치 없이 바로 방송이 가능하며 방송 여부를 떠나 혈맹원들과 화면 공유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 밖에도 모바일 퍼플의 리니지 투엠 알림이 기능을 이용하면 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핸드폰으로 알림을 보내주거나 앞에서 말했던 디스코드의 보스 타임 알림 기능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레이드 정산 기능, 혈맹 캘린더 기능 등 많은 기능들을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는 거 있죠? 택진이 형, 일찍 일어나서 일하더니 많이 준비했네? 잘하자.
구독, 좋아요, 알림.